생각 비우기, 명상, 나쁜 생각 대처. 일상적으로 우리는 다양한 상황에서 나쁜 생각들을 하게 됩니다. 이러한 나쁜 생각들은 우리의 정신적인 건강을 해칠 뿐만 아니라 행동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우리는 생각 비우기 명상을 통해 이러한 나쁜 생각들을 대처할 수 있습니다. 먼저 생각 비우기 명상을 위해서는 조용하고 평화로운 장소가 필요합니다. 명상을 하기 전에는 심호흡을 하여 몸과 마음을 집중시킵니다. 그리고 명상을 하면서 나쁜 생각들이 떠오를 때는 이에 대처하는 방법들을 알고 있어야 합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그 생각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그 생각을 떠나기 위한 노력을 하는 것입니다. 즉, 다른 생각으로 명상의 방향을 돌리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 우리는 자신이 좋아하는 것, 즐거웠던 추억, 행복한 일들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다양한 방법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그 생각을 긍정적인 생각으로 바꾸어 보는 것입니다. 이러한 방법은 그 생각이 강하게 떠오르는 상황에서는 어렵겠지만 조금씩 연습을 하면 할 수 있습니다. 또한 그 생각을 무시하는 것도 방법 중 하나입니다. 그 생각이 강하게 떠오를 때는 이에 대해서 너무 신경 쓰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이러한 나쁜 생각들은 우리의 정신적인 건강에 영향을 미칠 뿐만 아니라 생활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생각 비우기 명상을 통해 이러한 나쁜 생각들을 대처하는 방법을 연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상적으로 자신이 좋아하는 명상을 연습하여 나쁜 생각들을 잘 다룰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결과적으로 생각 비우기 명상은 나쁜 생각들을 효과적으로 다루는 방법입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마음의 평화와 안정을 유지할 수 있으며 일상에서 나쁜 생각에 대처할 수 있는 기술을 연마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기술은 우리의 정신적인 건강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그러므로 생각 비우기 명상을 일상적으로 연습하여 나쁜 생각들을 잘 다루는 능력을 키워보세요. 결국 생각 비우기 명상은 나쁜 생각들을 효과적으로 다루는 방법입니다. 그러나 이를 통해 나쁜 생각들을 완전히 없앨 수는 없습니다. 때로는 나쁜 생각들이 떠오를 수밖에 없는 상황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는 머릿속에서 그 생각을 인식하고 이에 대처할 수 있는 방법들을 적극적으로 찾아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생각 비우기 명상을 연습하는 것뿐만 아니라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충분한 수면, 규칙적인 운동, 영양가 있는 음식을 섭취하는 것은 우리의 정신적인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언제나 자신에게 긍정적인 태도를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신에 대한 긍정적인 생각들은 나쁜 생각들을 대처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더욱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생각 비우기 명상을 일상적으로 연습하는 것은 우리의 정신적인 건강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나쁜 생각들을 대처하는 기술을 연마하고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며 자신에게 긍정적인 태도를 가지는 것은 우리가 더욱 행복하고 건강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줄 것입니다. 생각 비우기 명상을 일상적으로 연습하는 것은 우리의 정신적인 건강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나쁜 생각들을 대처하는 기술을 연마하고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며 자신에게 긍정적인 태도를 가지는 것은 우리가 더욱 행복하고 건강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줄 것입니다. 이를 위해 우리는 일상 속에서 명상을 할 수 있는 시간을 마련하고 조용하고 평화로운 장소를 찾아 명상을 연습해야 합니다. 또한 명상을 하면서 나쁜 생각이 떠오를 때는 그 생각을 다른 생각으로 대체하거나 긍정적인 생각으로 변화시킬 수 있는 방법을 찾아 연습해야 합니다. 뿐만 아니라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충분한 수면과 규칙적인 운동, 영양가 있는 음식을 섭취하여 우리의 정신적인 건강을 지키는 것이 필요합니다. 또한 자신에게 긍정적인 태도를 가지는 것도 중요합니다. 자신에 대한 긍정적인 생각들은 나쁜 생각들을 대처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더욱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생각 비우기 명상을 통해 나쁜 생각들을 효과적으로 다룰 수 있지만 모든 것을 완전히 없앨 수는 없습니다. 때로는 나쁜 생각들이 떠오를 수밖에 없는 상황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는 그 생각을 인식하고 이에 대처할 수 있는 방법들을 적극적으로 찾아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따라서 생각 비우기, 명상을 연습하는 것뿐만 아니라 건강한 생활 습관과 긍정적인 태도를 가지는 것이 우리의 정신적인 건강에 큰 영향을 미치며 일상에서 나쁜 생각에 대처할 수 있는 기술을 키워주기 때문에 매우 중요합니다.